오늘은 제트래곤과 빙천마 바보로 만들어서 거의 한 대도 안 맞고 쉽게 잡는 방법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제트래곤은 흔히 낙사 지점으로 유인해서 딸피로 만들고 잡는 방법과 얼음 스킬을 맞추고 아래에 로켓을 날려 낙뎀을 받게 하는 전략이 가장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 방법이 가장 시간을 아낄 수는 있지만 낙뎀 받고 즉사하는 경우가 많아서 포획하려는 분들이 하기엔 까다로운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트래곤의 공격을 최대한 덜 받는 자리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여기 이 층 높이의 지점 아래에 모닥불을 세팅해주고 제트래곤을 이쪽으로 유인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불이 붙었네요. 잠시 동안은 제트래곤이 공격을 할 테니 최대한 안 맞게 무빙해줍니다. 어느 정도 발악하더니 이젠 공격하던 것도 멈추고 완전 고장이 나버렸습니다. 이제부터 준비해온 불화살이나 독화살 혹은 샷건 등으로 피를 깎아줍시다. 모닥불을 완전 빽빽하게 설치한 게 아닌 이상 제트래곤의 무빙으로 불이 안 붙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불이 붙은 게 꺼질 때도 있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으로 무빙하면서 설치한 모닥불의 위치를 밟아서 불이 붙게끔 유도해 주시면 됩니다. 피가 천 이하로 떨어지면 불타 죽지 않게 내려와서 모닥불이 없는 쪽으로 끌고 가 스피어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귀환형 스피어로 잡았지만 없는 분들은 덩치가 커서 맞추기 쉽기 때문에 그냥 Q 눌러서 던지시면 됩니다. 한챙이들은 로켓펀치. 다음은 빙천마입니다. 사 대 전설펠 중에 가장 쉬운 난이도라 가장 먼저 노리시게 될 전설펠이 되지 않을까 한데 실험을 해보니 딱 이 위치가 빙천마가 아무것도 못하고 멍해지는 구간인 것 같더군요. 빙천마 역시나 이 층 높이인 곳이 있어서 여기로 유인하면 잡기가 매우 쉽습니다. 모닥불 같은 경우 아래에 세팅하려 했지만 빙천마 스폰 위치와 가까워서 모닥불 설치가 안되더군요. 그래도 불화살만 충분하다면 쉽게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크게 점프를 뛰거나 시야에서 갑자기 없어질 경우 빙천마가 정신을 차리고 다시 공격을 하니 가만히 서서 프리 딜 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딸피가 되면 스피어로 포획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얼음 스킬 같은 경우 스피어에 들어간 상태여도 날아오니 무빙해가면서 스피어 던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제트래곤과 빙천마를 쉽게 잡는 꿀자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배율은 주는 피해, 받는 피해 일로 설정이 되어 있고 밤낮은 리스폰이 빨리 되게끔 다섯 배로 올렸습니다. 보유펠의 경우 유저 개인마다 취향이 갈리긴 하지만 개인적으론 피회복을 도와주는 릴린, 플레이어의 공격력을 올려주는 샤맨더나 샤키드를 소지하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빙에 필요한 질풍수리는 필수라는 점 짚고 가시면 되겠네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켄타나이트와 팔라디우스 쉽게 잡는 영상으로 팰월드 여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